네이버가 스테이블 코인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페이 사업이 아닙니다. LIM 에이아이의 심장입니다. 네이버는 단순한 포털이 아닙니다. 이미 AI 플랫폼 엘아이엠의 핵심 기업이고 이제는 네이버페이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국가급 디지털 결제 플랫폼을 엽니다. 구글, 애플이 금융으로 확장했듯 네이버도 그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에이아이만 봅니다. 하지만 진짜 포인트는 결제 시스템까지 먹으려 한다는 겁니다. 네이버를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에 매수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제 네이버는 포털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와 금융 인프라를 동시에 장악하려는 플랫폼 국가입니다. 핵심은 LIM AI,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LIM 에이아이는 네이버의 초거대 에이아이로 모든 검색, 쇼핑, 콘텐츠, 결제를 연결하는 신경망입니다. 이 LIM 에이아이의 실사용 플랫폼이 바로 네이버페이입니다. 여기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합니다. 블록체인 기반으로 포인트처럼 쓰이면서도 실시간 정산과 AI 통계를 위한 핵심 수단입니다. 즉, 네이버는 에이아이와 금융을 동시에 먹습니다. 이게 단순한 결제 사업이 아니라는 겁니다. 구글이 유튜브에 페이를 얹었듯, 애플이 아이폰에 애플페이를 넣었듯, 이제 네이버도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